승강기 유지보수 관리와 계약 관련한 사항. 승강기 유지보수는 의무적으로 정해진 기간 내에 시행해야 하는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특히 엘리베이터 이용자들이 특정 건물의 거주민으로만 한정되어 있지 않고 불특정 다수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다수의 안전을 위한 규칙입니다. 승강기는 설치된 후 정기점검과 수시점검을 받아야만 합니다. 예외사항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는 정기검사의 주기가 일 년에 일 회로 기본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검사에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상태를 확인되었을 때 승강기 안전관리법에 따라서 승강기를 운행정지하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안전에 대한 규칙이 많고 또 검사 주기도 짧은 편이라 많은 기준을 충족시켜야만 정상적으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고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기검사는 안전에 대한 의무사항입니다. 엘리베이터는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운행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도 관리 검사를 받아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최대 사 개월 이내로 안전검사를 받아야만 합니다. 이를 지키지 않을 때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해야 할 수 있습니다. 안전검사에 불합격한 승강기를 계속 운행한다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승강기 유지관리는 기본적으로 건물의 소유자 책임이나 관리 주체의 책임으로 규정됩니다. 현재 유지보수를 관리업체를 변경해야 된다거나 급하게 유지보수 전문업체가 필요하시다면 연락처로 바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